안녕하세요. 영구언니의 구언니입니다.
영언니. 어, 오늘은 일자 눈썹과 아치 눈썹 차이에 대해서 그리고 특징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설명을 해볼 거예요. 그리고 눈썹 모양을 어떻게 하면 쉽게 바꿀 수 있는지 팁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내 눈썹을 아치로 혹은 일자로 바꾸고 싶은 분들이라면 꼭 봐야 할 눈썹 전문가가 주는 꿀팁! 놓치지 마세요.
놓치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일자와 아치의 차이를 어렴풋이는 알지만 정확하게 어디에 손을 대야 눈썹 모양을 바꿀 수 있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음, 맞아요.
영언니가 평소에 아치 눈썹으로 눈썹을 되게 예쁘게 잘 그리고 다니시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아치 눈썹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 아치 눈썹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시작 지점이 중요한데요. 앞머리 시작 지점을 코 라인을 따라서 채워주시면 돼요. 음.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산 위치. 산 위치는 앞머리 윗 라인보다는 높게 잡아주시고요. 위치는 아무래도 얼굴 굴곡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려보시고 알맞게 수정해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중요 포인트, 밑선 라인이에요. 홀 부분이 넓어 보이도록 아치형으로 굴곡을 주면서 그려주시면 되거든요. 자, 그럼 이렇게 세 가지 다 완성되시면 아치형 눈썹이 완성됩니다.
대부분 많은 분들이 아치 눈썹을 그린다고 하면 이쪽 산 쪽만 높게 그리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음,
음, 근데 여기서 제가 생각하는 팁은 콧 라인을 따라서 이 앞쪽도 약간 내려주시면 막 이쪽만 이렇게 넓어서 화난 눈썹처럼 안 보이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살짝만. 맞아요. 음. 어, 그쵸, 그쵸. 맞아요. 네.
음.
자, 그러면 제가 아치형 눈썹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우리 구언니가 일자 눈썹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네, 그러면 제가 일자 눈썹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일자 눈썹은 앞머리에서 산까지 완만하게 이어져요. 그리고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산이 없다고 생각하시는데 일자 눈썹도 산이 있어요. 그리고 일자 눈썹의 밑선은 아치형과 다르게 밑선이 일직선으로 떨어져서 꼬리까지 쭉 이어집니다.
저희 대한민국 여성분들이 일자를 선호하는데 산이 없다고 많이 생각하시잖아요.
음.
그럼,
그쵸. 대부분 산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손님들이 와서 말씀하시는 거 보면.
네. 그럼 그런 눈썹은 좀 라이언처럼 그런 느낌이, 네네네.
그쵸. 저희가 맨날 말하잖아요. 음, 라이언 눈썹처럼 그냥 이렇게 댕강, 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그런 느낌이, 네네. 그럼 저희가 이렇게 말로만 설명을 드렸는데, 어, 저는 아치형을 좀 잘 그리고 우리 또 구언니는 일자를 잘 그리시니까 저희가 서로 반반씩 지워서 그려보는 걸로 한번 해볼까요?
음. 음. 네네, 좋아요.
제가 구언니의 일자 눈썹을 아치형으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우리 구언니는 지금 반영구 눈썹이 예쁘게 잘 돼 있어서 그냥 <laughs> 특징만 잡아서 바꾸면 될 것 같거든요. 자, 그러면 일단 앞머리 쪽을 이렇게 아래로 콧대에 더 향할 수 있게 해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앞에를 여기보다는 내려가 있죠. 코선에 따라서 내려가 주고요. 자, 요렇게 산을 앞에보다는 올라갈 수 있게 그려줬어요. 그리고 홀라인 같은 경우에는 근데 원래 우리 구언니가 거의 세미 일자 느낌이어가지고 여기를 다듬을 수는 없기 때문에 홀라인만 여기보다 살짝 한 느낌으로만 해줄게요. 자, 그러면 짠!
제 얼굴이 더 길어 보이는 것 같은 느낌?
음, 맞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자로 떨어져야 돼요. 이제 요 밑선도 일자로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컨실러로 한 요 정도 지운다고 생각하고 밑에 아이홀을 채워볼게요. 그리고 아까 말한 산 부분은 한 요 정도쯤에서 한번 이렇게 엣지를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제가 컨실러로 밑에 이 부분만 조금 지워볼게요. 세 가지 포인트만 잡으시면 돼요. 여기서 여기가 일직선으로 떨어지고 약간 산을 엣지를 잡아주고 그리고 밑선도 여기서 여기에 거의 일직선으로 음, 떨어져요. 음. 근데 이제 막 너무 일직선으로 떨어지면 좀 추락해 보이니까 저는 예, 약간은 조금 라인을 주긴 하거든요. 한번 보세요. <laughs> 어떠세요?
저는, 저는
응. 아치 눈썹과 일자 눈썹의 이해도가 조금 생기셨나요? 그렇다면 한 번씩 눈썹을 좀 바꿔 그려보세요.
음,
영희 언니도 옛날에 일자 눈썹에서 아치 눈썹으로 넘어온 케이스잖아요.
맞아요.
음.
넘어왔죠.
어떻게 하다가 넘어오게 되셨어요?
그때 그냥 아치로 한번 시도를 해보자. 그냥 단순한 마음에 해봤는데, 어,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 거예요.
음. 어, 본인이?
그러니까, 네. <laughs> 이목구비가 되게 달라져요.
<laughs> 음. <laughs> 영언니를 옛날부터 봐왔는데 어느 순간 같이 있던 사람들이 되게 세련돼, 세련돼졌다고 생각되는 시점이 있었어요.
음.
음. 근데 그때 눈썹이 되게 한몫했던 것 같아요.
음. 그쵸.
음.
눈썹이 아주 큰 한몫을 했죠. 눈썹은, 어, 자기에게 맞는 눈썹을 한 번씩 그려보시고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구언니처럼 일자 눈썹이 어울리시는 분도 있고, 저처럼 어, 몰랐는데 평생 모르고 살다가 어, 딱 그려보니까 아치형이 훨씬 낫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저희가 알려준 특징들 가지고 한 번씩 바꿔보셨으면 좋겠거든요.
음.
준비한 다음 영상도 있는데요. 다음 영상은 저희가 정말 하고 싶었던 주제죠.
맞아요, 맞아요. 진짜 꼭 오는 손님들에게 이 영상을 시청하고 오라고 하고 싶을 정도예요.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정말 할 말 아한.
<laughs> 할 말 하안.
<laughs> 아, 할 말.
<laughs>
바로 반영구 전문가가 말하는 이런 눈썹은 절대 하지 말아라. <laughs> 입니다.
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안녕!